여는 특강, 이 물고 여는 특강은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영성은사 연수 교육할 때 많이 했던 겁니다. 물질 문제는 물질로 해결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물질 축복은 다 원하실 겁니다. 또한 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비극에 쌍곡선을 이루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전전긍긍합니까? 그러나 주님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말씀에서 찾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말씀에서 찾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서 나의 마음에 부딪혀서 아, 바로 이것이구나, 레마적인 말씀. 그 말씀대로 순종으로 행동으로 옮겨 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마음의 감동, 영감, 또 주위 환경을 통해서 내 마음에 다 부닥쳐 옵니다. 그러면 아, 너 누구에게 얼마 정도 보내라, 해라. 성령의 세미한 음성이 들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먼저 받으시는 겁니다. 얼마가 됐든 하나님이 금액도 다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고 나면은 반드시 이틀 사이에, 3일 안에 기가 막히게 심은 대로 몇 배로 들어옵니다. 저는 너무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늘 체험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오고 앞으로도 늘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은 큰 믿음과 희생이 동반되어야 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물건을 산다면은 그 물건이 아무리 비싸다 해도 그 물건을 내가 가져오기 때문에 희생입니다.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겁니다. 그만한 대가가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희생이란 아무 대가 없이 받는 것이 없이 비싼 것을 그냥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리는 겁니다. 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영육간의 축복과 하늘나라 상과 미래를 바라보고 큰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면은 엄청난 큰 믿음과 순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물질로 힘들고 어려운 것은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은 가난마귀가 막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가난마귀가 너무 많아요. 그때서 내가 그런 거 영적인 말을 해주면 오히려 사람들이 몰라요. 못 깨달아요. 나보고 더 이상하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절대 말을 안 합니다. 개인적으로 본인들이 정말로 영적으로 상담을 한다면은, 찾아와서 한다면은 제가 기꺼이 영적인 영감의 상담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안 해요. 저도 헛소리 듣기 싫거든요. 욕먹기 싫거든요. 엉뚱한 소리 듣기 싫다고요. 그렇다면 이 가난마귀를 어떻게 없애버려야 되는가? 아주 쉽습니다. 물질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희생과 순종만 한다면은 가난마귀는 바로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순종은 아주 쉬운 해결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불순종을 한다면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마귀를 몰아내는 방법은 희생과 순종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은 마귀는 틈을 못 타요. 그래서 신명기 28장 2절에 제가 여기 다 적어놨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7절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큰 믿음을 가지고 희생과 순종으로 나간다면은 어떤 경우 며칠, 또 어떤 경우는 몇 개월, 또 어떤 경우는 몇 년, 하나님 앞에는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쌀 심으면 쌀 들어옵니다. 돈 심으면 돈 들어옵니다. 옷 심으면 옷 들어옵니다. 먹을 거 심으면 먹을 거 그대로 들어옵니다. 저는 너무너무 많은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신기한 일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외에도 건강 주시고 영역 주시고 지혜 주시고 많은 것을 보너스로 더 주셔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필요적절한 때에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이러한 은혜를 체험을 보지 못한 자는 모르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게 되면은 많이 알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물질이 없이 물질 주실 걸 바란다면은 여행을 바란다거나 아니면은 콩도 심지 않았는데 콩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는 농부가 봄에 심지 않고 가을에 추수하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법칙도 이와 똑같습니다. 인색하고 없다는 핑계로 하나님께 바쳐놓은 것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만일에 수억, 수십억을 달라고 기도한다면은 좀 무서워요. 또 기도는 쉬지 말고 하되 만일 물질을 심지 않고서 물질 달라고 계속 물질 기도를 한다면은 물론 하나님께서는 극한 상황에는 기적적으로 어떤 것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심은 것이 없이 기도하는 대로 다 주신다면 누가 심겠어요? 물질 안 심고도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물질을 막 주실 것 같은 물질 심을 이유가 없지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9장 6절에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 말씀이 아마 어긋나게 되겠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없으면 없을수록 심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심지는 않고 맨날 물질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laughs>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 받은 복을 세워보면은 많은 복을 받은 겁니다. 사람들은 받은 복을 생각지 아니하고 우선 어려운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받은 복, 누린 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하나님께 드릴 때가 된 것은 아닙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기도문에도 있듯이 지속적으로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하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한 번쯤 드렸다고 다 된 것은 아닙니다. 올 봄에 심으면은 올가을에 거두고 내년 봄에 심으면 내년 가을에 거두는 겁니다. 올 봄에 심지 않으면은 올가을에 거둘 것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도 봄에 심어서 가을에 거두는 법칙이듯이 하나님도 이와 똑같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은혜 받고 순종하고 축복받읍시다. 역대하 3장 31장 10절 쭉쭉 제가 말씀을 막 빨리빨리 읽어드릴게요. 백성의 예물을 여호와께 전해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7장 5절 솔로몬 왕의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 양이 12만 마리. 솔로몬은 하나님께 엄청난 희생 예물을 드린 것입니다.
역대하 1장 6절로 12절 그 위에 일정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7절 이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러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구하라. 그러니까 솔로몬이 희생 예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주님을 만난 겁니다. 주님이 그 밤에 나타나서 너가 원하는 게 뭐냐 구하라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내 부와 재물 존경도 주리니 너의 전에 왕들이 이와 같이 없었거니와 너 후에도 이같이 없으리라. 솔로몬에게는 어마어마한 걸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참 기가 막힌 거죠. 솔로몬만큼 물질 그렇게 드려보았습니까? 물론 솔로몬은 왕이니까 그만큼 드릴 수 있는 권한이 있고 그만한 모든 재력이 예비되었겠죠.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갈라디아서 6장 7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예물의 종류 11조, 11조는 물론 드려야 되거니와 희생예물, 특별감사헌금, 회계예물, 하나님께 인사드리는 예물, 첫열매 예물, 또 건축헌금, 일반감사헌금, 구제헌금, 선교헌금, 솔로몬식의 일천번제 등등 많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희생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또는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 수고의 대가는 있는 것입니다. 일하는 소에게 입에 망을 씌우지 않듯이 말입니다. 자, 골로새서 2장 7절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 예물을 넘치게 하라. 우리는 또 입술로도 감사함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잠언 11장 24절 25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가도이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디모데전서 6장 18절로 19절 선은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창세기 21장 1절로 18절 아브라함은 시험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내 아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를, 응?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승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 귀한 아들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희생예물로 드린 겁니다. 이삭은 드렸어요. 하나님은 받으셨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행하지 말라, 손대지 말라. 이거 하나님이 뭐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십니까? 아브라함이 뭐 순종할 줄 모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명령하시고 어마어마한 영권, 인권, 물권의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탄생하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시고 엄청난 복을 영원토록 하나님은 부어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독자 이삭을 바침으로. 희생이죠. 엄청난 희생이죠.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 제단, 교회, 기도원, 신학교, 성전, 성령께서 그때그때마다 지시하는 곳에 희생예물 또는 감사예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26장 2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택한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드리라는 겁니다. 그때그때마다. 또 레위기 7장 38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하셨더라. 다른 기도는 많이 하되 물질에 관한 기도는 심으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없을수록 더욱 심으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절로 13절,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기도 그렇게 저희 원대로 주시다. 저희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주님께서도 오병이어의 기적 먼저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받으셨습니다. 응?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만배의 축복이에요. 어린아이, 노인네, 여자 다 합쳐서 2만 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30배, 60배, 100배 또는 신명기 1장 11절에는 1000배입니다. 바로 요한복음 6장 5절로 13절이 만배의 축복입니다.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시고 복주시기를 원하시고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안드레의 믿음으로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먼저 예수님께 갖다 드리고 예수님께서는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응? 먹은 사람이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그래서 여자, 어린아이, 노인 합친다면 기만 명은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만배의 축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0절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수산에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그러니까 첫 열매, 첫 봉급 하면 원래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다 못 드리면 절반이라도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게 복받는 비결이에요. 실상은 우리가 첫 열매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첫 봉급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첫 주일에 수입이 되었던지 첫 것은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좋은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신명기 29장 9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불통됩니까? 성경 말씀에 다 있어요. 절대 불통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축복과 기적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이렇게 살아간다면은 갈라디아서 6장 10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마가복음 9장 41절 누구든지 너희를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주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가 결탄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마태복음 10장 42절 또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님 사람들에게 작은 것이라도 대접하는 것, 베푸는 것, 구제하는 것, 선교하는 것 다 주님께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결탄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4절 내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병이 나면 하나님 앞에 물질이 있으면 물질을 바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도저히 물질이 없으면 몸으로라도 봉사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그래도 뭐 싫으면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가 최고입니다. 전도 많이 하세요.
사무엘상 6장 3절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 그리하면 병도 낫고, 속건제가 예물 드리는 겁니다. 병이 낫는다 그랬잖아요. 여호수아서 1장 8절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외에도 많은 말씀이 성경에 있지만 몇 가지 말씀만 기록했습니다. 특히 물질을 나 외에 일단은 다른 사람에게 베푼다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도 순종해야죠. 오직 예수님 때문에 나의 생각을 없애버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 인간의 생각이 없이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의 역사 하심대로 순응하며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게 다 하나님 거예요. 내 거 없어요. 정말 다 하나님 겁니다.
네. 네.
우리는 주의 종으로서 관리와 순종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시편 50편 8절 내가 너의 재물을 인하여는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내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니라. 할렐루야. 이제 다 끝나갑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로 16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너를 곤괴하게 하였느니라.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엘리야가 저를 불러 가로되 청컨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저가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무 두 가지를 주어서 내 아들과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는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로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은 주의종 목사님이 돌덩어리를 주면서 이거 금덩어리니 받으시오 그러면 받는 사람이 그냥 금덩어리로 받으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믿음이에요. 꼬치꼬치 따지면 얼마나 피곤해요. 복잡하잖아요. 이 사르밧 과부는 정말 엄청난 믿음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그냥 3년 넘도록 3년 6개월인가? 한 좌우지간 계속 가루를 퍼도 가루가 계속 계속 차고 넘쳐나고 기름을 따라보고도 계속 기름병에 기름이 차고 넘쳐나고 차고 넘쳐나고 오늘날도 똑같아요. 뭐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살아계셔 역사하시고 과거의 하나님, 현재의 하나님, 미래의 하나님 계속 영원토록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의 기적의 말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말씀처럼 마지막 한 번 먹으면 이제는 굶어 죽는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사르밧 과부에게로 보내시고 엘리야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말씀을 사르밧 과부에게 전하면서 먼저 나에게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라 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대접함으로 말씀대로 가루통의 가루가 계속 계속 솟아나고 병의 기름이 계속 계속 솟아나고 하나님께서는 서로를 살리는 겁니다. 엘리야도 사르밧 과부도 과부도 그 아들도 살리는 겁니다. 오늘날 만일에 어느 가정에 목사님이 심방 갔어요. 근데 그 사람이 너무 없어요. 가난해요. 한 번 정도 먹을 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로 먼저 나한테 식사 대접을 하라. 맛있게 만들어서 식사 대접을 하라 그러면 아마 시험 들 겁니다. 저 목사님이 해도 해도 너무하지. 나 이거 한 번 먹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세상에 나 도와주지를 못할 망정 나보고 식사 대접을 하라 그러네? 그럴 거란 말이에요. 자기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물질 축복받기를 원하느냐? 먼저 심어라. 심어라 그러면 심는 거예요. 한 번 먹을 거지만 먼저 하나님께 드려요. 그거 한 번 먹고 죽거나 안 먹고 죽거나 똑같잖아요. 일단 하나님께 드려보면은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먼저 받으시는 겁니다. 그때서 하나님이 뭐 없어서 그렇습니까? 온천하 만물 다 하나님 겁니다. 다 하나님께 하나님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또 때에 따라서는 믿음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모두는 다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항상 여기.